어, 생각이 돈이다. 어, 저는 이게 정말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제 강의 들으신 분들은 알겠지만 <laughs> 저 이렇게 전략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해요. 그죠? 네, 정, 정말 많이 하거든요. 전 하루 종일 전략만 짭니다. 뭐 이런 이야기도 되게 많이 하고, 그럼 대체 전략이 뭐냐 이런 거를 어, 많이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한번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나는 요새, 요, 나는 요새 바쁘다. 바쁘면 일 번, 안 바쁘다 이 번. 한번 <laughs> 채팅창에 한번 써보시죠. 바쁘신 분은 일 번, 네, 안 바쁘신 분은 네, 이 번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안 바쁘신 분들이 의외로 좀 있으시네요. 되게, 되게 의외인데요. 네, 도배는 하지 말아주세요. 네, 한 분이 하나씩만 좀 해주세요. 네, 잘 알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바쁘신 분, 안 바쁘신 분이 좀 많아서 전 사실 좀 놀랐는데, 네. 요새 바쁘다. 어, 사실 제가 어렸을 때 읽은 책 중에서 이런 구절이 있었어요. 이, 이 구절을 보고 제가 되게 충격을 받았거든요. 어, 일하느라 바쁜 사람은 돈 벌 시간이 없다. 이런 구절을 보고 저는 되게 충격을 받았어요. 아니, 돈 벌려면 일을 많이 해서 바빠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돈 벌 시간이 없다. 돈 벌 시간? 대체 돈 벌 시간이 뭐지? 이, 이런 좀 충격을 받았어요. 돈 벌 시간이 뭐길래 일하느라 바쁘면 돈 벌 시간이 없다. 이게 대체 무슨 뜻이지? 제가 이거, 이거 이십 대 때 읽은 책이거든요. 아, 무슨 책이었지? 보도셰퍼의 돈이었나? 아마 그런 것 같거든요. 아닐 수도 있으니까. 네, 그랬던 것 같은데 이 얘기를 듣고 되게 충격을 받았는데, 그럼 돈 벌 시간이 대체 뭐냐? 이게 되게 이해가 안 갔어요. 이때 이십 대 때였거든요. 이때는 어, 이해가 일도 안 갔어요. 대체 이게 무슨 뜻인지 이해가 안 갔는데 한 삼십 대 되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 이십 대 때는 너무 바빴어요. 어, 뭐 제가 대학, 대학 다니면서, 어, 학원 강의도 하고, 그러니까 대학 끝나면 바로 학원 강의 가고 그랬거든요. 운동도 했어요. 새벽에 일어나서 운동도 하고 뭐 연애도 했습니다. 정말 많은 일들을 했었죠. 네, 그리고 뭐 하나 허투루 하지 않았어요. <laughs> 이거 하나만 하기도 진짜 쉽지 않은 건데 이거를 다 하면서 다 제대로 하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바빴죠. 너무 바쁘다 보니까, 어, 급한 일들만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뭐 발등에 떨어진 불 끄기라고 말하면 이해하실까요? 그것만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어, 지금 당장 뭐 해야 되지? 지금 당장 뭐 해야 되지? 이런 것들만 계속 하니까 돈 벌 구상할 시간이 당연히 없죠. 설사 돈 버는 방법을 안다고 해도 구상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근데 부자가 된다? 이거 환타지 아닙니까? 어, 여러분들이 그냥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바쁜데, 어, 바쁘다고 하신 분들, 이렇게 바쁜데 돈 버는 방법을 뭐 물론 모르면 당연히 부-, 부자가 안 되겠지만 돈 버는 방법을 안다고 해도 이렇게 바쁜데 돈 버는 일을 도모해볼 시간이 있을까요? 시간이 없는 거죠. 진짜 중요한 일, 정작 중요한 돈 버는 일 할 시간이 없는 거죠. 네, 그래서 부자가 절대 될 수가 없어요. 절대. 어, 저도 어쩌다 보니까 요새 되게 바빠졌거든요. 그래서 전 뭐 바빠지면 이렇게 멀리 이사 가거든요. <laughs> 네, 조만간 또 멀리 이사 갈 것 같아서, 네, 멀리 이사 가면 또 이렇게 한동안은 좀 한가해집니다. 또 바빠지면 또 멀리 이사 가면 되니까. 네. 그럼 멀리 이사 가면 좀, 좀 한가해지더라고요. 네, 못 믿겠으면 한번 해보세요. <laughs> 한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돈 버는 일을 할 시간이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일단 부자가 되는 법에 대해서, 어, 생각을 해보면 돈 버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아, 뭐 돈 버는 방법 배우는 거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죠. 이것도 한 세 가지 정도 있을 것 같은데, 어, 부자가 된 사람에게 직접 배우는 거, 그리고 뭐 책이나, 어, 유튜브 영상 같은 거, 영상, 강의 등을 통해 배운다. 이거는 사람에게 배운다는 거는, 어, 뭐 고수만나기 같은 거죠. 그러니까 뭐 주변에 성공한 분에게 배우는 방법이 있는 거죠. 예, 책, 영상, 강의들을 통해 배운다. 어, 요새, 요새 너무 좋죠. 네, 유튜브도 좋고 뭐 책도 좋고 요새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워낙 좋은 양질의 컨텐츠가 널려 있으니까. 제가 뭐 이렇게 평생을 갈고 닦은 성공하는 방법도 제가 유튜브에서 이렇게 무료로 막 알려드리잖아요. 그죠? 예, 정말 좋은 시대 아닙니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네, 정말 저는 돈 버는 방법을 배우기는 단군 이래 제일 좋은 방, 좋은 시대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여기 제가 오늘 사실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 이 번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제 이 방법을 배웠잖아요. 어, 이 방법을 어떻게 how에 대한 거죠. 어떻게 내가 구현해낼 것인가. 이거를 제가 전략 짜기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목표 지점이 있단 말이에요. 이 목표 지점이 있는데 여기에 도달하려면 내가 지금 여기 있으면 여기와 여기 사이 간극이 있잖아요. 이거를 수많은 방법들을 구상을 해서 실, 뭐 실행을 한 다음에 여기 출발지에서 도착지까지 그 간극들을 메워 나가는 게 성공의 여정이잖아요. 그쵸?
그걸 어떻게 해야 될지 계속 전략을 끊임없이 짜야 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성공학 칼럼 보시면 제가 뭐 나와의 카톡 한 거, 뭐 제 개인 카페, 제 개인 밴드 이런 데 제가 계속 전략들을 구상해보고 어, 아이디어 떠올려보고 계속 이렇게 글로 써놓고 메모 남겨두고 뭐 하는 걸 보셨잖아요. 그쵸? 이 전략 짜는 게 사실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제목이 그래서 생각이 돈이다잖아요. 네, 전략이라고 써놨고 생각하기 자체가 실제로 돈이 되는 거예요. 리얼 머니죠. 진짜 돈. 이게 정말 돈이에요. 근데 일 번과 이 번을 해내셨다면, 전략을 짰다면 어, 여기서 액션 플랜들이 나와야 돼요. 내가 그래서 내일 당장 뭐 할 건데, 지금 당장 뭐 할 건데, 이런 액션 플랜이 나와야 합니다. 액션 플랜이 나오지 않았다. 액션 플랜이 나오지 않았다면 전략을 잘못 짠 거예요. 애매하게 짠 거죠. 어, 애매한 건 죄입니다. 네, 애매한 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내가 애매하게, 아 그래 이제부터 열심히 살아야겠다, 아 그래 이제부터 책도 열심히 읽고 열심히 살아야지, 이런 게 애매한 거예요. 너무 애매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열심히 살면 정말 부자가 됩니까? 똑똑하게 현명하게 전략을 짜서 열심히 살아야지 그냥 열심히 산다고 부자가 되지 않습니다. 뭐 굿바이 게으름이었나? 게으름에 관한 무슨 뭐 정신과 의사분이 쓰신 책이 있는데, 아 제목이 아 굿바이 게으름 맞네요. 아 그래서 제 기억력이 녹슬진 않았네요. 굿바이 게으름에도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네. 게으른 게 내가 오늘 하루하루 열심히 산다고 그게 게으르지 않은 게 아니라 내 목적을 설정하고 목적에 맞게 이렇게 내 전략을 잘 짜서 그런 액션 플랜에 따라서 살았을 때 그게 게으르지 않은 거지, 그 이외에는 모두 다 게으른 겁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아니 전 세계 인구의 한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다 게으른 거죠. 네, 그분의 정의에 따르면. 어, 이게 문요한 님이, 어, 정신과 의사신데 그분이 그렇게 말씀, 제 얘기, 제 이야기 아닙니다. <laughs> 저는 모든 사람들이 게으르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네. 어, 이게 그래서 모든 이들이 다 게으르다라는 뜻이죠. 네. 읽기 쉬운 책은 아닌데 좋은 책이긴 하니까 원하시면 읽어보시면 좋긴 합니다. 네. 제가 책 추천하잖아요. 책은 읽으셔도 되고 안 읽으셔도 돼요. 저는 뭐 그렇게 중요한지 잘 모르겠어요. 정작 중요한 건 내가 그래서 뭘 할 건데 생각하고 실제로 그렇게 해내는 것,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세 번째, 어, 이게 일 번이 중요하고 이 번도 중요하고 삼 번도 중요하고 내려갈수록 더, 점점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액션 플랜은 만들어냈죠.
액션 플랜에 따라 할 일과, 어, 한 일을 만들어야 돼요. 진짜 이거 정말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일종의 to do list죠. 체크리스트. 요게 체크리스트화해서 이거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이렇게 나와의 카톡, 어, 전 카톡에, <laughs> 카톡에서 제일, 사실 톡방에서 제일 많이 이야기하는 게 나와의 카톡을 제일 많이 쓰거든요. 제가 워낙 그 원래 메모를 많이 하는데, 어, 다이어리에 쓰거나 하면 종이에 쓴 건 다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온라인에 남기려고 많이 하는데, 지금 카페나 네이버, 뭐 이렇게 나와의 카톡 뭐 이런 거 많이 쓰는데, 나와의 카톡에 체크리스트를 많이 만들어요. 예를 들어서, 어, 제가 뭐 오늘 할 일들을 좀 뭐 이야기해보면, 아직 다 못했어요. 아직 다 못했는데, 아침에, 어, 월급주, 네, 저희 월급날이라서 월급 주기 해야 되고, 이제 월급을 제가 수십 명 줘야 돼서 월급 주는데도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요. 그래서 월급 주기가 또 시-, 틀리면 안 되니까, 네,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립니다. 그리고 뭐 달리기도 맨날 하는데 그건 매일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냥 그 to do list에 안 써도 그냥 자연스럽게 하니까, 네, 그 따로 적진 않습니다. 그리고 뭐 유튜브 방송 하잖아요. 그쵸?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어, 이따가 제가 뭐 창업 심화반 스터디, 어, 뭐 피드백, 뭐 이런 것들을 to do list를 이렇게 써놓는 거죠. 만약에 이걸 했다, 뭐 방법은, 네, 본인이 생각하시면 돼요. 본인이. 저는 이렇게 써놓은 다음에 하나하나 하나 써놓고 하면은 이렇게 나와의 카톡도 삭제가 있거든요. 네, 하면 지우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 길게 누른 다음에 삭제하면 지워지잖아요. 유튜브 방송 이제 했으니까, 네, 하고 나면 이제 길게 눌러고 삭제하면 되겠죠. 차마 시-, 창업 심화반 스터디 피드백도 다 하고 나면 길게 눌러갖고 삭제하면 되겠죠. 나에게서만 삭제, 뭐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에요. 어차피 나와의 카톡이니까. 그렇게 해서 삭제가 다 되면 오늘 할 일은 그냥 끝난 거예요. 어, 어저께 그, 어, 이름을 밝히긴 그러니까 어저께 되게, 어, 되게 훌륭하신 분하고 면담을 했었는데, 그분은 이거를 포스트잇 같은 데 다 적어둔대요. 내가 이루고 싶은 것들, 해야 될 일도 있고 포스트잇 같은 데 다 적어두고 한 곳에 이렇게 다 붙여둔답니다. 그래서 그게 내가 하고 났거나 이뤘으면은 찢어버리는 거예요. 하나씩. 그거 하나씩 하나씩 다 찢어가다 보면 내가 해야 되는, 어떻게 해서 구상한 것들을 다 실제로 실행하게 되겠죠. 다 찢었다는 거는 내가 다 했다는 거잖아요. 완벽하게, 완전 무결하게 됐겠죠. 이것들을 삶에 계속 녹여내면 내가 해야 될 일 중에 안 하고 지나치는 일이 없겠죠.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정말 이제 다 한 것 같아요. 네. 이게 가장, 가장 직접적으로 도움되는 이야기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제가 뭐 강의에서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하겠지만 그 모든 게 이 세 가지 안에 다 들어간다고 생각해요.
일단 방법을 배우고 그거를 나한테 어떻게 적용할지를 생각해보고, 네, 이게 사실 제일 어렵습니다. 이 번이 난이도가 제일 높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저는 이 번을 많이 도와드려요. 제가, 제가 컨설팅 하는 것도 대부분 이 번을 알려드려요. 네, 일 번은 제 방송 들으실 정도면 인풋의 양이 어마어마한 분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뭐 예능 방송이 아니잖아요. 어, 이렇게 전략, 뭐 이렇게 성공학, 뭐 이런 방송을 듣는 분들은 이미 인풋이 어느 정도 되셨으니까 제가 말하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어, 할 수 있다고, 예, 듣고, 어, 제 방송을 들으려는 행위 자체가, 어, 자기개발이 이미 많이 되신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지적 수준이 되게 높으신 거죠. 그러니까 이게 방법은 그래도 어느 정도 안다고 생각해요. 물론 디테일은 좀 떨어질 수 있지만 어느 정도 방법은 아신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번에서 대부분 좌절을 하세요. 그 사람은 저렇게 해서 저렇게 했는데 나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여부, 여기와 일 번과 이 번의 괴리가, 어, 대부분 너무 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많이 도와드립니다. 어, 제가 뭐 컨설팅을 하거나 강의를 할 때 일 번과 이 번 사이의 간극을 없애는 일을 제가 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생각했을 때. 그리고 대부분 이 번을 많이 저에게 물어보시니까, 아, 이 번이 좀 많이 어려워들 하는구나 하고 제가 배우게 된 거죠. 뭘 어려워하는지. 그리고 삼 번은 아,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희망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이 번은 없어도 되는 것 같아요. 저는 몰랐거든요. 네, 이 번이 없어도 되는지를 몰랐는데 어저께 그분과 면담을 하면서 아, 이 번은 없어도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번은 아예 없어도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일 번과 삼 번만 있어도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저는 들더라고요. 그냥 방법을 알고 내가 뭐 해야 될지 To Do List를 잘 적으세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바쁜 와중에도 꼭 해야 되는 일, 잘해야 되는 일들을 계속 해나가야 되는 거예요. 급하지 않은 일들을. 이런 것들이 있고, 제가 사실, 어, 오늘 못하긴 했지만, 어, 뭐 책도 읽어야 돼요. 뭐 지금 뭐 세 권의 책을 <laughs> 제가 갖고 있거든요. 차트의 기술이랑, 어, 그 다음에 역행자랑, 예, 자청님이 쓰신 책이죠. 그 다음에 럭키드로우. 아, 이 세 권의 책을 읽기 위해서 준비해뒀는데, 어, 저도 요거까진 하지만 여기까진 다 못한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건 어차피 하루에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계획을 나눠서 한 권씩 한 권씩 뭐 읽어 나가면 되겠죠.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다 하게 되는 일인 것 같아요. 급한 일들이니까. 여기는 급한 일, 여기는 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 이런 일들을 계속 끊임없이 해나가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거를 계속 해나가야 돼요. 이거를 계속 해나가려면 To Do List를 계속 만들어서, 어, 지워나가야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단 to do list를 적지 않습니다. 천 명이 있다면 to do list 적는 사람은 열 명이 안 될 거예요. 백 명이 있다면 한 명이 안 됩니다. 거의 없어요. 제가 아는 한은 그렇습니다. 네. To do list를 쓰고 제가 말했듯이 이렇게 지우는 분이 있다면 저 합니다 라고 채팅창에 한번 써보세요. 지금 백십이 분 정도 계시니까 많아야 한두 명밖에 안 될 것 같아요. To do list를 적는 것까지도 하는 분도 대단한 건데 했다고 지우는 건 정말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그분은 성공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요. 일 퍼센트 안에 들죠. 네, 여러분들은 전국에서 봐서 일 퍼센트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 이 채널을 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얘기는 여러분들은 이미 자기개발 쪽에서는 대한민국 상위 십 퍼센트라고 생각해요. 대한민국이란 나라 자체가 자기개발 쪽에서 전 세계에서 상위 십 퍼센트 안에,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지 않을까요? 나라로 봤을 때. 근데 이런 대한민국에서, 어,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드는 여러분은 그 자체만으로도 사실 상위 일 퍼센트 안에 들겠죠. 근데 그런 분들이 지금 백 명이나 모여 계신데, 어, 이렇게 to do list 안 쓰시는 분들이 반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기억력에 의존하는 거죠. 이게 되게 위험합니다. 기억력이라는 게 되게 빨리 휘발이 되거든요. 어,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이 방법대로 하고 계신다면, 어, 성공하는 법은 이미 다 배우신 거예요. 나머지는, 나머지는 시간이 해결해 줄 문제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시간이 나머지는 해결해 줄 겁니다. 이렇게 계속 하시면 돼요. 확신을 갖고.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렇게, 어, 짧게면 삼 년, 어, 넉넉 잡아 한 십 년이면, 어, 무조건 성공하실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여러분이 지금 현재 이루고 싶은 그게 무엇이든 간절히 원하고 계신다면 무엇이든 이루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천재지변이 있지 않은 한은 무조건 이루실 거라고 생각해요. 네.